이건 약간 장기자랑이긴 한데 슬릭백을 제가 연습했거든요? 자 봐봐. 초전도체임. 자 봐봐. 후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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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잇. 아!
열이 배가?
잠시만.
동산
슬릭백 노래를 틀면 조금 달라질지도?
And what do you do again?
I'm in a sales. A doggy bag is $90, a tea bag is 50. But I have to ask you to.
왜 안 되냐? 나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. 난 조금이라도 <laughs> 나는 조금이라도 될 줄 알았어.
아무리 봐도 둠바 둠바 두비둠바 같은데.
나 진짜 조금 충격인데?
혹시 가을에 길가에 떨어진 은행 안 밟으려고 하는 동작인가요?
야, 이 정도라고? 웃지 말고요. 슬릭백 챌린지를 할 줄 알고 해볼 수 있을 줄 알고 도전해봤는데요. 조금만 쉬었다가 제가 폐렴 이슈로 힘든 걸지도.
슬릭백 층간소음 배려 버전인가요?
제가 폐렴이라 힘든 걸지도. 아무튼 아직까지 폐렴 이슈를 써먹을 수 있는 거시기이기 때문에, 아니 조금 있다가 쉬었다가 하면 더 잘할 수도 있을지도 몰라.
축지법 아저씨 같아요.
축지법 아저씨요?
이제는요.
축지법 있다면서요?
예? 우리가 스키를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접듯이.
네네네네.
그렇지 마. 거짓말 치지 마. 아니거든. <clears throat> 비슷했죠? 잘하죠? 하핫 하핫 하호엔님 잘하는데? 잘하는데라는데요?
누나 바닥이 너무 뜨거운 쵸단.
당신은 방금 택견 초급 과정을 수료하셨습니다.
하는 방법이 무릎 90도로 올려 까치발 살짝 든 상태로 내려찍고 가려는 방향으로 발을 밀어야 돼.
잘 허우적대시네요.
슬릭백, 백, 슬립. 제가 요새 젠타 언니랑 같이 Get a Guitar를 한번 해봤거든요. 사실 배워본 건 아니고 그냥 많이 봐가지고 보실래요? 아무리 해도 이거밖에 안.
발걸음과 발걸음 사이 쌓여만 간 망설임과 무리란 말, 내가 내 곁에 와주던 순간 전부 사라졌어. 소란하게 내린 별의 빛 그 틈 사이사이로 다시 투명히 비친 눈부신 나만의 꿈의 조각들, 너와 함께라는 이유로 운명을 믿어 난 눈앞에 펼쳐진 미래를 향해 인사를 해. 빛나는 별처럼 저 빛나는 별처럼 난 아이처럼.